네, 오늘 팔월 오일입니다. 금요일입니다. 새벽 예배에 나오신 우리 성도님들을 환영합니다. 공동기도 제목으로 기도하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홍석화 집사의 암을 치료해 주십시오. 배옥준 집사의 뇌졸중을 치료해 주십시오. 언어가 회복되고 오른쪽 팔다리에 힘이 생겨나도록 해 주십시오. 곽안나 집사의 허리를 치료해 주십시오. 권하자 집사가 다시 걷도록 해 주십시오. 이승학 성도의 뇌종양 치료가 잘 되게 해 주십시오. 권현민 형제를 치료해 주십시오. 김에브라임 형제가 신장이식을 속히 받도록 해주시고 해 주십시오. 김씨 집사의 뇌종양 치료가 잘 되게 해 주십시오. 우한 폐렴으로부터 우리를 지켜주십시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아멘. 오늘 본문의 말씀은 창세기 이 장 십팔 절에서 이십오 절까지 말씀입니다. 하나님께서 아담을 위해서 돕는 배필을 만들어 주십니다. 여러분, 하나님이 왜 우리에게 결혼 제도를 만들어 주셨고 돕는 배필을 왜 주시는지 함께 생각해 보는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자, 십팔 절이 되시면 십팔 절에 하나님께서 선언을 하십니다. 이렇게 선언하십니다. 사람이 혼자 사는 것이 좋지 않다. 혼자 사는 게 좋지 않다. 그래서 나는 그를 위하여 돕는 배필을 지을 것이다. 십팔 절에 그렇게 선포하십니다. 그러면서 하나님께서 사람이 혼자 사는 것이 왜 좋지 않은지를 이유를 설명해 주십니다. 거기 보시면 하나님이 십팔 절에 보시면요, 흙으로 각종 짐승과 각종 동물을 지으십니다. 하나님이 다 지으시죠. 그 다음에 아담이 그것들의 이름을 어떻게 짓는지 보려고 그것들을 아담 앞으로 이끌어 오셨습니다. 그러자 아담이 각 생물, 아담이 각 생물을 부르는 대로 곧 그것들의 이름이 되었습니다. 아담이 모든 가축과 공중의 새와 들의 모든 짐승의 이름을 지어주었습니다. 자, 이 일을 하는 거예요. 이 일을 하는데 아담은 혼자인 거예요. 하나님께서 맡기신 일을 해야 되는데 아담이 혼자 이 일을 하고 있는 겁니다. 하나님께서 이것을 보시면서 사람이 혼자 하는 것이 좋지 않다. 그리고 내가 그를 위해서 돕는 배필을 지어줄 거다. 하나님께서 그렇게 말씀하시는 겁니다. 여러분, 돕는 배필이라는 것은 어떤 의미냐 하면 하나님께서 사람을 보내셔서 이 땅을 살아갈 때 혼자 살아가는 것이 좋지 않다는 거예요. 그를 위해서 하나님이 배필을 주시겠다 약속해 주십니다. 자, 그러면서 배필을 만드시는 방법이 아주 특이하십니다. 뭐냐 하면 아담을 잠재우신 다음에 아담에게서 갈비뼈 하나를 취하십니다. 그리고 그 갈비뼈로 여자를 만드십니다. 그리고 여자를 아담에게 주시는 거예요. 갈비뼈를 만들어요. 여러분, 하나님께서 왜 갈비뼈로 만들었을까? 거기에 흙이 많이 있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흙으로 또 만드시면 되는데 왜 하나님께서 여자를 만드실 때 남자의 갈비뼈에서 만드실까? 그 이유가 뭘까요? 많은 분들이 농담처럼 하시는 말씀이 그래서 여자가 남자보다 더 좋다고, 원재료가 다르기 때문에 여자가 더 좋다, 뭐 이런 말씀을 하시는데, 그것보다는 아마 두 사람의 관계를 하나님께서 염두에 두신 것 같습니다. 부부의 관계를 염두에 두신 거죠. 자, 어떻게 하시냐 하면, 자, 보세요. 그렇게 갈비뼈를 취해서, 아담의 갈비뼈를 취해서 하와를 만드셨습니다. 자, 그랬더니 이십삼 절에 보시면 그렇게 만들어진 하와를 보자마자 아담이 말을 하는 겁니다. 이는 내 뼈 중에 뼈고 살 중에 살이다. 그렇게 말합니다. 어, 이는 내 뼈 중에 뼈요 살 중에 살이다 라는 말의 의미는 내 거다 이 말이죠. 내 몸처럼 귀한 존재다 이렇게 말하는 겁니다. 여러분, 세상에서 이렇게 말할 수 있는 관계는 또 한 종류가 있습니다. 그게 어떤 거냐 하면 남, 어머니가 자기 자식을 낳을 때, 어머니가 자기 아들, 딸을 낳은 다음에 자기 생명처럼 귀히 여기지 않습니까? 십 개월 동안 자기 몸에서 키워서 그 아이를 세상에 내어놓고 보면 그 아이가 세상에 나왔지만 나의 분신, 나의 자녀가 아닙니까? 그래서 부정보다는 모정이 훨씬 강한 거 아니겠습니까? 근데 하나님께서 그렇게만 만드신 게 아니라 하나님이 부부의 관계도 그러하다는 것입니다. 부부의 관계도 마치 어머니가 자식을 놓은 것처럼 내 배우자를 만나면 그 배우자가 내 몸에서 나온 사람처럼 귀히 여기라고 하나님께서 배우자를 주신다는 거예요. 여러분, 이것은 단순히 아담에게만 국한되어진 것이 아닙니다. 그게 아니라 모든 부부관계가 마찬가지라고 생각합니다. 하나님께서 부부로 만나게 하시는 것, 하나님이 부부관계를 인도해 주지 않습니까? 하나님께서 부부로 만나게 한다는 것은 얼마나 귀한 거냐 하면 내 분신을 만나는 것과 똑같습니다. 마치 어머니가 자식을 놓고 바라보는 것과 똑같은 게 부부관계입니다.
이 부부관계는 세상 무엇으로도 자르지 못합니다. 그래서 신약에 오면 그런 말씀이 있죠. 하나님께서 하나 되게 하신 것을 사람이 나눌 수 없다. 여러분, 그 부부관계, 마치 부모와 자식의 관계를 나눌 수 없듯이 부부의 관계도 그러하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렇기 때문에 우리의 가정이 참 중요합니다. 우리의 가정이 정말 중요하고 우리의 가정이 깨어져서는 안 됩니다. 가정을 정말 소중히 생각하셔야 됩니다. 특별히 우리, 예, 우리 부부 되시는 분들, 서로의 배우자를 깊이 사랑하시고 서로의 부부의 부부를 하나님께서 내 분신으로 주셨다는 것을 기억하셔야 됩니다. 믿음이 좋으면 좋을수록 부부관계가 좋아져야 됩니다. 믿음이 좋으면 좋을수록, 내가 하나님을 사랑하면 사랑할수록 부부관계가 더 깊어져야 되는 겁니다. 우리가 처음에 결혼할 때만 그런 감정을 갖는 게 아니라 이것은 우리가 죽을 때까지 하나님께서 우리를 부르시는 그 순간까지 이 마음 가지고 사셔야 할 줄로 믿습니다. 부부는 하나님이 맺게 해주시는 내, 내 뼈하고 내 살을 통해서 만들어진 상대라는 것을 기억하셔야 됩니다. 그렇게 살아가셔야 됩니다. 어, 간절히 바라기는 오늘 이 본문의 말씀 특별히 한번 더 묵상해 보시고 부부관계가 어떠해야 됨을 한번 생각해 보시는 그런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같이 한번 기도하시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귀한 시간 주셔서 감사합니다. 하나님이 함께 하신 참 복된 시간이었습니다. 주님, 우리 부부들을 축복하시고 우리 교회에 속한 모든 가정을 축복하셔서 우리 가정들이 복되게 하시고 서로가 서로를 깊이 사랑하는 그런 귀한 부부들이 될 수 있도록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귀한 시간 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이 모든 말씀을 예수님의 귀하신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렸습니다. 아멘.